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어떤 행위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는데요. 야훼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야훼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베로 된 띠를 사서 허리에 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절대로 물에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물에 두면 얼룩이 생기고 구겨져서 볼품이 없게 되기 때문이죠. 자, 십일 절을 보면 이 베띠에 대한 설명을 하시는데요. 야훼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의 베띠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허리에 두르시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시는 사람들은 머리가 좋거나 실력이 뛰어나거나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과 성품이 성령에 의해 변화되어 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보석같이 여기셔서 하나님의 가슴에 달고 허리에 띠고 다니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셨지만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얼마 후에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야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예레미야에게 허리에 띈 베띠를 가지고 유브라데로 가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는 말씀대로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가보니까 그 베띠가 썩은 것이죠. 여러 날 후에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유브라데에 감추었던 띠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예레미야가 가서 감추었던 곳을 파서 꺼내보니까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런 행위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복된 삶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방 문화와 이방 신들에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절하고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썩어서 쓸 수 없는 띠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부패하지 않고 변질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 가졌던 순수한 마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겼던 열정이 변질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봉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가볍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기다려진다고 말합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마음이 식어지고 사라집니다. 순수했던 마음에 이런저런 때가 묻고 사람들로부터 상처도 받고 신앙의 회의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씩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신앙생활이 형식적이 되고 그 결과 영적으로 메말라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과 교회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부패하고 변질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사람들이 우리의 순수함을 잃어버리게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깨달음으로 은혜로 이겨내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은 거머리처럼 탁 달라붙어서 우리의 피를 빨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면 그것이 붙어있지 못하고 떨어져 나갑니다. 이처럼 우리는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교만이 찾아옵니다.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아는 것이 많아지고 교회에서 어떤 자리를 맡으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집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욕심과 야망과 고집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끄는 대로 끌려가서는 안 되고 싸워서 물리쳐야 합니다. 그럴 때 변질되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끝까지 부패하지 말고 변질되지 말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처음 가졌던 순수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순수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